방면 우회전입니다.
드디어 이제 현장에 다 온 것 같아요. 자, 오늘 저희가 집중으로 지금 취재를 할 곳은 그동안 6, 7, 8, 3개월 동안 남양호가
300m 앞에서 고잔남길 방면 우회전입니다.
정말로 몸살을 앓았습니다. 녹조 때문에. 그래서 요거 9월에 이제 저희가 캐스팅을 이제 대회가 좀 몇 개 있는데 수질 상태를 좀 확인하기 위해서 오늘 여기를 들어왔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상세하게 한번 낚시 허용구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 낚시 허용구역입니다. 아, 역시 마름이 많이 나왔네요. 오늘 평일입니다. 평일이어서 저희가 지금 평일날 왔는데 한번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이제 얼마나, 물이 얼마나 좋아졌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보고요. 저희들이 이제 중요한 거는 고기는 우리 조사님들이 잡는 거고, 저희는 그 장소의 수질 상태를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남양호를 구석구석 낚시를 할 수 있는 곳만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좋은방송 낚시방송은 시청자분들한테 유익한 정보만 제공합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름이 일단은 많이 폈습니다. 많이 올라왔네요. 녹조 색깔은 약간 파란데 일단 차를 없는 건데 그냥 돌아버리네. 좀 복구를 해야 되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름이 일단은 많이 올라왔네요. 녹조 색깔은 약간 파란데 일단 차를 없는 건데 그냥 돌아버리네.
자, 여기서부터 2004년도에 이제 시작을 했는데, 자, 오른쪽 저기 보면은 팻말이 딱 나오죠. 요 구간만 금지구역 위쪽으로 돌아가면 이 철탑 위쪽으로 여기서부터 딱 위쪽으로 이제 여기서부터 1km 구간이랍니다. 일단은 우리 지금 낚시 허용 구간 그 수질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녹조가 심하다 보니까 들어가니까 배들이 이렇게 이제 익어가는데, 풀들이 겨울 낚시 때는 여기는 완전히, 여기는 일단 겨울 낚시에서는 끝내줍니다. 근데 이 여름에는 어쩔 수가 없어요. 봐봐요. 이 상태에서는 고기를 못 잡습니다. 그래서 충격적입니다. 거의 몇 센치가, 지금 녹조가 얼만큼 들어가 있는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녹조가 이렇게 깊이 깔려 있습니다. 숨을 쉴 수가 없겠죠, 고기들이. 근데 찌가 들어가 있어요, 저기. 이 녹조 속에서 붕어가 나와요, 나오기는. 엄청납니다. 안녕하세요. 네, 왜 또 여기 이렇게 녹조가 많은 데로 오셨을까?
글쎄, 뭐 오다 보니까 여기 와.
오다 보니까 저쪽에 건너 저기 아산호 쪽은 녹조 없어요.
예. 그래요?
네, 저희가 그쪽에서 건너왔는데, 거기는 깨끗해요.
예.
근데 여기 지금 여기가 남양호잖아요.
예.
예, 남양호는 9월 달 넘어가야만 녹조가 좀 사그라져요.
아, 그래요?
예, 저희 이제 여기 낚시방송입니다.
예.
근데 이제 오늘 수질검사하러 나왔는데 아주 충격적입니다.
예. 그거 지금 옷 다 버렸어요.
예, 그렇죠.
이게 녹조는 이거 뭐로 하면 가나요?
예, 이게 이제 황토라 이런 흙이 들어가서 정화를 시켜줘야 되는데 지금 비가 안 와가지고 이쪽에 이제 황토물이 유입된 데는 녹조가 없어지는데 황토물이 이런 데는 유입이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푸들에 갇혀가지고 얘네들은 이제 온도가 내려가야 돼요.
예. 예. 옷에 묻은 거는
예, 영상권도 내려가면 이제 자용이 없어지죠.
우리 뭐, 빠르면 가요?
묻은 거 빠르면 되죠. 예, 괜찮아요. 예, 근데 이제 사람한테 해는 있는데 그냥 오랫동안 그 만지거나 이러면은 몸에 안 좋죠.
아, 예.
일단 녹조는 예, 고기한테도 별로 안 좋은 거니까.
예. 아, 그렇죠.
예, 이게 뜨거워 가지고 이제 발생되는 거라.
예.
오늘 저희 방송 여기 취재를 나왔는데 세상에 여기서 저 찌를 넣으셨네.
예.
와, 대단합니다.
여기 저, 뭐야, 여기서 어제 한 12시?
예.
1시 정도 돼가지고 여기 입질을 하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고기 사이즈는 나왔어요?
저기, 저 아저씨인데 <laughs> 한번 여쭤보세요. 한 몇 센치 정도 되지?
7치, 8치?
예, 한 그 정도 되는.
<laughs> 그래서 오셨어요? 예, 아니, 녹조 밑에서 고기가 나오긴 나와요. 근데 이제 사이즈가 큰 것들이 아직 안 나올 거예요.
지금은 전혀 안 돼.
예, 전혀 큰 애들은 움직이질 않고, 작은 애들이 이제 산란했던 애들이 나오는데, 예,
예. 아, 이게 녹조 영향이 있나 보죠?
예, 그래서 지금,
그래도 많이 거친 거예요, 지금. 이게.
여기는 이제 바람이 좀 들어오니까 옆으로 밀리는 거겠죠.
예. 그러니까.
아유, 오늘만 하고 나가세요.
아이고, 수고하시네요. <laughs> 예.
예, 그래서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근데 이 쓰레기들은 다 갖고 가셔야 되는데, 예, 쓰레기 이거 다 갖고 가야 돼요.
예, 예, 이따가 담아갈 거예요. 예.
예, 왜냐하면
예, 예. 여기 일부러 그래 갖고 모아놔.
우리 낚시인들이 이거 해야지 딴 사람이 해주는 게 아니에요.
아, 그럼요. 예. 아, 그럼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아, 오늘 또 좋은 분 만났어요. 예, 쓰레기는 다 챙겨 갖고 가신답니다. 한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름이 엄청나네요. 자, 오늘 평일날 왔기 때문에 마름이 엄청나요. 여기가 이제 낚시 허용구역입니다. 아, 이제 뭐 9월 되면 어우, 녹조가 엄청납니다. 녹조가 아직 하나도 가시질 않았어요. 이러면은 낚시하기가 좀 힘들어요. 녹조가 정말로 너무 많네요. 아, 끔찍합니다. 전혀 가해 쪽에 냄새도 심하고, 야, 남양호 엄청납니다. 안쪽으로 한번 낚시 허용구역 여기까지.
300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목적지는 도로 오른쪽에 있습니다.
아, 여기는 조금 더 이제 좀 괜찮아집니다. 쓰레기를 치웠나 안 치웠나 확인하고. 아, 녹조는 역시 쓰레기를 이렇게 함부로 버리고 가서 여기 머지않아 여기도 낚시 금지가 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저렇게 쓰레기를 버려대니 지자체에서 가만 놔두질 않죠. 낚시까지 하는 건 좋은데, 근데 여기 쓰레기를 많이 치웠네요. 쓰레기를 많이 치웠어요. 엄청난 쓰레기였는데, 야, 여기는 완전 닐 하시는 분들만 구경되네요. 아, 석다리에다 닐 다이를 했어요. 낚시 허용구역이 여기까지고요. 철탑 위로는 여기 이제 마름 지나면은
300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목적지는 도로 오른쪽에 있습니다.
낚시 금지 구역인데, 야, 여기 못할 것 같아. 세상에 이렇게 다 버려놓고 갔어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이거 정말 이거 안 되는 겁니다. 아, 끔찍합니다. 끔찍해요. 저 위로 올라가면은 이제 여기서부터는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금지 구역입니다. 팻말이 마지막 하나 있는데 좌우의 팻말까지 확인하고 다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능 지역이 여기까지입니다. 예, 여기까지가 근데 지금 딱 요 자리까지가 낚시 허용 구역이에요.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녹조가 너무 심해요. 어쩌면 좋을까요? 네, 그 이상 올라가면 불법입니다. 여기서부터 위로는 이제 불법이죠. 불법인데 조사님들이 간혹가다 이렇게 올라오셔가지고 하는데 이거는 조금 자제해야 돼요. 전체적으로 녹조가 완벽하게 덮여버리네요. 어찌 감이 안 나와요. 자, 오늘 좋은 방송. 자, 오늘 제가 지금 남양호를 쭉 살펴봤습니다. 남양호는 낚시 허용 구역 전 구간이 녹조가 거의 한 0.3mm 정도 덮여 있고요. 그리고 악취가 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좋은 방송 낚시 방송을 이용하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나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남양호는 9월 늦어도 빨리 들어가 봐야 9월 마지막 주, 첫째 주, 두 번째 주 9월 들어가시면은 캐스팅하기가 좀 불편합니다. 그리고 녹조가 이게 사람 옷에 묻으면 그냥 아주 파랗게 파랗게 번지더라고요. 그리고 녹조는 인체에 좀 해롭다고 봐야죠. 그리고 일단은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날이 지금 녹조가 이제 안에서 좀 냄새가 좀 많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좋은방송 낚시방송 이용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영상 참고하시고요. 남양호가 가까워서 남양호를 좋아하시는 우리 대한민국 조사님들이 정말 안타깝습니다. 제가 이번에 남양호를 9월 달에 좀 수질이 얼마나 좋아졌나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가 취재를 들어가 봤는데 역시나 아직은 남양호는 빠릅니다. 그래서 남양호가 지금 9월 첫째 주가 최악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전 구간, 그러니까 낚시를 할 수 있는 전 구간에서는 거의 녹조 때문에 낚시를 못 하고요. 낚시 금지를 시켜놓은 부분은 그런 대로 녹조들이 좀 많이 사그러졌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낚시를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지자체에서 낚시를 하지 말라는 곳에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이나 구독자 여러분들이 낚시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 방송을 잘 살피시면은 아주 좋은 곳이 많이 이번 주에 올라가 있으니까요. 계속해서 저희 방송 주시하시면서 편안한 곳으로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남양호에서 너무너무 안타까운 소식을 보내드려서 죄송하고요. 다음 영상은 또 좋은 곳으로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딴 데 멀리 가나.
예, 저는 여기서 서울로 올라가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예, 아니 정말이지.
예, 예.
뭐 녹조가 여기가 지금 오자는 데가 저기잖아. 여기 그 주소지가 거기가
거기 장안면,
그러게 남양만인데
예.
지금 와, 여 쓰레기는 한번 치워갔네.
아, 그래요?
쓰레기 엄청나게 쌓였는데 쓰레기는 다 치워갔어.
어,
근데 또 쌓였어, 쓰레기가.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저희가 방송을 몇 번 해갖고 이 쓰레기 좀 한번 치워달라고 관청에다가 건의를 몇 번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다 치웠는데 또 갖다 놨네. 아, 뭔 사람들이 이러냐, 진짜로. 아니, 다 치웠으면은 쓰레기 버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사람들 또 한 2.5톤 한 차는 아마 실어갔을 거예요, 아마. 제가 한 7, 8번 건의했어요. 쓰레기 좀 한 번만 치워달라고. 안 그러면 내가 사비라도 들여가지고 치우려고 그랬었어요. 그랬더니 다 치워놨는데 지금 두 달 만에 왔더니 또 쓰레기가 이만큼 쌓였네. 이러면 여기 낚시 금지 시켜버려. 야, 대단한 사람들이야.
그죠?
야, 쓰레기 싹 치워놔서 차도 뭐 한 5, 6대 될 수 있게끔 딱 만들어 놨는데 또 쓰레기를 갖다 버려놨네. 아, 우리 저 낚시사랑 총무님, 이런 거 그냥 인터넷에다 좀 많이 좀 해요. 나 혼자서 어떻게 해, 이런 걸.
알겠습니다.
저도 붕어 올릴게요.
예, 올려요. 여기 쓰레기 좀 제발 버리지 말라고.
예, 예.
예, 저 이제 서울로 올라갑니다.
예, 형님, 감사합니다. 조심히 올라가시고요.
예. 자, 안녕하세요. 좋은방송 낚시방송이 오늘 남양호에서 충격적인 것을 저희가 취재를 했어요. 남양호는 지금 녹조로 숨을 쉬질 못하고 있어요. 바로 우리 낚시인들에게 허용된 낚시 허용 구간에는 녹조가 그야말로 0.3mm 정도 덮여 있는데, 비가 정말 이렇게 좀 많이 좀 와서 또 기온이 팍 내려가 가지고 조금 좀 녹조가 좀 가라앉았으면 좋겠는데, 예, 지금 그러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는 낚시 허용구역이에요. 여기까지가 저 아래 이제 차들 두 대가 서 있는 데가 낚시 허용구역 마지막 끝자락인데, 오늘 좋은방송 낚시방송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정말